안녕하세요, 후스토리입니다. 필락이 형, 드디어 그가 온다. 최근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성공으로 삼파이더맨의 인기가 어마어마한 상황인데요. 특히 노웨이홈에서 보여준 필락이 형의 엠제이를 구한 애절한 씬이 특히 인상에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팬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얼마 전 아필랔좌 필락이 형이 이에 관한 인터뷰를 했습니다. 미국 연예 매체 버라이어티에 따르면 어스파를 다시 연기한 데 대해 에이미 파스칼과 케빈 파이기, 존 와츠로부터 전화를 받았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재밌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영적으로 들렸다라고. 그러면서 스파이더맨의 팬으로서 한 프레임에 세 명의 스파이더맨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라고 했는데요. 이어 다시 스파이더맨으로 돌아올 준비가 됐냐는 질문에 우리 필락이 형이 네, 만약 그게 옳다고 느낀다면 분명히 열려있다. 피터와 스파이더맨 모두 공익과 다수를 위해 희생하는 캐릭터다. 그는 퀸즈에서 온 노동자 계급의 소년으로 투쟁과 상실에 대해 깊이 공감하고 있다. 만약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더 할 수 있다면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이 필요하다. 형, 조건 달지 말고 그냥 나와. 팬들의 염원이 있고 본인도 의지가 있는 만큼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는데 향후 톰스파 시리즈에 나올지는 좀 더 기다려봐야겠지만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쓰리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쓰리가 나온다면 진짜 그야말로 멀티버스의 또 다른 스파이더맨의 이야기를 다룰 텐데 어, 이건 진짜 못 참을 것 같네요. 여담으로 필락이 형 앤드류 가필드와 댄스형 토비 맥과이어는 이번 노웨이홈을 같이 봤다고 하는데 굉장히 감명 깊었다고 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지금까지 후스토리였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